안녕하세요, 파랑입니다. 오늘은 그 무료 날씨 애드온인 에프에스엑스 더블유엑스에 대해서 설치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음, 위에 이렇게 메뉴들이 보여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에프에스엑스가 있고 피쓰리디가 있습니다. 이렇게 눌러보시면 스텝 일, 이, 삼, 사, 오 뭐 여러가지 순서들이 있어요. 피쓰리디하고 에프에스엑스하고 다른 점은 여기 클라우드 텍스처가 여기는 에프에스엑스는 하나 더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에프엑스, 피쓰리디는 이게 없어요. 클라우드 텍스처가. 네, 에프에스엑스는 클라우드 텍스처가 있다는 점. 네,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대로 설치를 하면 됩니다. 에프에스엑스가 한 단계 더 많으니까 네, 그 기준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그 크롬을 주로 쓰십시오. 크롬을 쓰, 쓰게 되면 자동 번역 기능이 있어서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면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누르고 한국어로 번역 하면은 한국어로, 한국어로 번역이 되거든요. 그래서 뭐 요구사항이 심커넥트가 있어야 되고 에프에스유아이피씨가 사 점 구공 이상 등록 버전을 권장합니다라고 되어져 있는데 우리 돈 주고 사야 되니까 그냥 하고요. 그 다음에 넷 프레임워크 삼 점 오 해서 요것들을 클릭을 하면 네, 여기 에프에스유아이피씨가 지금 현재 오 점 일오삼 버전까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넷 프레임워크예요. 다운해서 이렇게 클릭하시면 네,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고요. 요거 다운받고 그 다음에 요거 다운받고 하시면 여기 실시간 예, 이렇게 다운이 받아집니다. 에프에스유아이피씨가 압축을 풀면 이런 식으로 되어져 있고요. 그리고 요거는 그 넷 프레임워크예요. 그리고 일단 여기서 요 두 개를 없으면 다운 클릭해서 다운 받으시고요. 더블유엑스, 에프에스엑스, 더블유엑스 클라이언트를 다운을 받으세요. 여기 클릭을 하면 네, 역시 또 다운이 됩니다. 그다음에 매핑 역시 또 다운 받고 구름 텍스처 다운 받고 요것도 다운 받으세요. 그래서 총 다운 받아야 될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입니다.
그래서 어, 일단 다 다운 받으신 다음에 그 한 곳에 이렇게 모아두세요. 그리고 이 순서대로 설치를 하면 됩니다. 더블유엑스엑스, FSX 더블유엑스 클라이언트를 음, 압축을 풀면 예, 요렇게 하나가 있고요. 뭐, 다 압축 푸세요. 여기 그 압축을 풀어서 하나씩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그냥 압축만 풀어놓으면 됩니다. 압축만 풀어놓고 실시간 무료 날씨 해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보내기, 바탕화면으로 바로 가기 만들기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더블유엑스 매핑 점 빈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당, 제가 찾아가야 될 게 에프엑스 root 폴더에 날씨입니다. 날씨. 예, FSX root 폴더에 라, 날씨 폴더. 제가 어떤 분이 이 비교했던 그 FS Real 더블유엑스 삼 점 영 버전이 버전밖에 없고 Lite 버전이 밖에 없어서 그걸 설치하면 되냐고 해서 그거 한번 깔았다가 그 side by side 뭐 이렇게 에러 때문에 지금 제 그 FSX flight simulator가 실행이 안 돼요. 그래갖고 뭐 여러 가지로 다 해봤는데 실행이 안 돼서 지금 에프에스엑스를 지금 지운 상태예요. 그래서 지금 다시 설치하기가 너무 어렵고 그래서 일단 피쓰리디가 있어서 에프에스엑스는 다 지운 상태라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피쓰리디하고 똑같아요. FSX root 폴더의 weather거든요. 그럼 P three D, 음, P three D 폴더에 weather 폴더입니다. weather 폴더에 가면 요 mapping이라는 게 있어요. 요거를 요렇게 복사, 복사본에다가 해서 뭐 원본, 네, 이런 식으로 원본 하나를 만들어 주시고요. 네, 여기다가 복사를 해줍니다. 복사를 해주면은 이렇게 하나 더 생기겠죠? 그러면 지금 스텝 쓰리까지 끝난 상태예요. 그리고 스텝 사, 예, 텍스트, 텍스트 cloud texture가 있거든요. Cloud texture는 FX root 폴더에 텍스처 폴더에다가 갖다 덮어 씌우래요. 그러면 피쓰리디에 여기 텍스처에 가면 네, 그 weather 아니 cloud texture가 있을 거예요. 역시 찾아서 찾아서 그거를 복사해서 원본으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이거를 다시 걷다가 요 텍스처 폴더에가 복사해 주세요. 그러면은 요 스텝 사가 끝났습니다. 네, 스텝 오가 여기 엑스엠엘 파일을 갖다 넣으면 되거든요. 어, 이거는 되게 루트 폴더에 예, 이게 있대요. 그러면은 P3d root 폴더에 뭐 폴더가 많은데 여기다가 복사해서 네, 여기다가 복사해서 찾으면 음? 네, 저는 이게 없네요. 네, 루트 폴더에다가 이 다운받은 거에 네, 요 엑스엠엘 폴더를 여기다가 붙여 넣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오 번도 끝났고요. 그 다음에 육 번이에요. 육 번이 에프엑스엑스 씨에프지입니다. 에프엑스엑스 씨에프지는 어디에 있냐면 내 사용자 폴더에 사용자 그 윈도우, 윈도우에 들어가시면 사용자가 있어요. 그 사용자 안에 내가 쓰고 있는 거기 그 폴더가 있고요. 뭐 가보시면 여러 가지 많은데 이거는 컴퓨터마다 다 틀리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저는 이 제 사용자 폴더는 이겁니다. 여기 안에 네, 여기 보시기 전에 아 여기 보기에서 옵션 보기 밑으로 내려와서 여기 숨긴 파일 폴더 및 드라이브 표시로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 AppData 폴더가 보이지 않거든요. 예, AppData 폴더에 로메이닝 그리고 록히드 마틴 예, 에프에스엑스도 똑같은 경로로 이게 있거든요. 음, 아마 로메인, 마이크로소프트 게임, 그 다음에 플라이트 시뮬레이터 X라고 되어져 있을 거예요. 네, 거기 안에 들어가시면 요 FSX 씨에프지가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P3d 씨에프지가 있습니다. 저는 여기 씨에프지 파일이 있거든요. 이거를 요, 저는 항상 뭐 이런 걸 자주 고치기 때문에 아예 등록을 시켜놨는데, 예, 메모장을 여신 다음에요. 여기다가 복사 그냥 드래그 하시면 여기 안에 내용들이 나옵니다. 여기 안에 내용들에서 weather를 찾아주세요. 아니면은 요 cloud coverage density를 찾아서 컨트롤 F 찾기, 왜 안 나옵니까? 네, weather에 보시면 제가 너무 밑에서 찾았나 봐요. 네, 여기에 보시면 cloud coverage density가 있습니다. 요거를 요 숫자에 맞게 팔로 고쳐주세요. 그리고 cloud draw distance, 네, 여기도 cloud draw distance를 여기랑 똑같이 저는 팔로 되어져 있는데 저는 안 바꿨어요. 요거를 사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turbulence scale, 네, turbulence scale 보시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저는 일 점 영으로 되어져 있거든요. 요건 영 점 팔로 이렇게 바꿔, 맞춰서 바꿔주세요. 네, 그러면 끝났습니다. 그리고 요 세 개를 바꿔주시면 되는데요. 그리고 저장 버튼 누르시고서 저장하시면 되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그 바람에 버그가 뭐 없는 기능 뭐 어쩌고저쩌고 써져 있는데 등록 버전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대요. 그래서 이 에프에스유아이피씨 등록 버전 이려면 이걸 구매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저희 같은 경우는 에프에스유아이피씨가 그렇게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뭐 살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는 건너뛰도록 하겠습니다. 굳이 뭐 없어도 그렇게 크게 나쁜 건 아니니까. 네, 이렇게 해서 설치는 다 끝났고요. 가장 중요한 거, 네, 이렇게 오시면 이제 에프에스엑스 더블유엑스가 실행이 됩니다. 그럼 여기서 그 프로그램을 실행한 다음에 connect 누르고요. 그 다음에 자기가 불러올 날씨, 뭐 실행되면 자기 자동으로 여기가 뭐 내가 인천에 있으면 인천으로 바뀌고, 그 다음에 도착공항 뭐 인천에서 제주로 간다 알케이피씨 하고, 뭐 여기를 못 갔을 때 대체공항으로 뭐 부산을 간다, 뭐 이렇게 해, 해놓으면 됩니다. 제가 맨 처음에 여기 타임을 심으로 해놨었거든요. 이러니까 이게 연결이 안 됩니다. 연결이 안 되니까 여기 current로 바꿔주시고요. 그 다음에 시뮬레이터는 여러분들은 에프엑스엑스면 FSX, 피쓰리디면 P three D, 네, 뭐 저 P three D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 Volume fog라는 게 뭐 안개를 더 풍부하게 해준다는 건지 이거는 뭐 이거에 대한 설명은 없어서 뭔지 모르겠는데 뭐 피쓰리디는 이 둘 중에 하나 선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예, 자동적으로 실시간 날씨를 불러오고요. 세팅이 됩니다. 네, 이상으로 그 에프에스엑스 더블유엑스에 대해서 설치 방법과 실행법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음, 댓글 남겨주시고요. 그 제가 영상에 설명한 내용에 대해서는 질문이 들어오면 예, 그 부분에 대해서는 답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분들 영상도 제가 다 설명해 놨는데 영상에 앞부분만 보고 제가 뒤에 설명한 부분들 다 질문 다 다시 해주시는데 예, 영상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는 앞으로 답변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